안녕하세요. 여기는 일본의 야마가타라는 곳입니다. 야마가타 어디서 들어봤는데? 아, 레이첼 야마가타. 레이첼 야마가타가 일본 사람이었나? Hold over, hold on, 나나나 나나. 오늘 사실 두 번째 오프닝입니다. 원래 여기에 협곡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이제 장마철이다 보니까 산사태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통행이 금지됐대요. 한 사십 분째 걸어왔는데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이왕 나온 거 좀 아까워가지고 제가 언젠가 한번 해보려고 했던 컨텐츠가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좀 유명한 어플인데 이 어플이 Randonautica라는 어플인데 약간 미스터리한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그런 곳을 찾아주는 어플이라고 해요. 해외 틱토커들 사이에서 이 어플을 따라갔다가 뭐 이상한 사람을 발견했다든지 시체가 들어있는 가방을 발견했다든지 이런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또 저는 뭐 귀신이나 뭐 음의 기운 그런 미신적인 거를 잘 안 믿거든요, 저는. 그래서 오늘 그 어플이 찍어주는 곳을 가가지고 그 어플이 진짜로 그런 음기를 찾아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싶어가지고 어플이 찍어주는 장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해도 되긴 하는데 여기서 어플 찍으면은 뭐 어디 산속 가지도 못하는 곳 그런 데 찍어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찍기는 좀 그렇고 제 숙소가 있는 곳에 가가지고 거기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일본이 귀신을 믿는 나라잖아요, 종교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어플이 진짜로 음기를 찾아주는 어플이라면은 이 일본에서는 뭔가를 찾아내야 된다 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숙소에 왔습니다. 일단 이 어플에서 찍어주는 곳을 구글맵에 적용을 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어디야 여기가? 일단 한 군데가 생겼거든요. 일단 여기를 구글맵에 좀 찍어보고, 여기 같은데? 여기 그냥 어린이집인데 여긴? 다시 한번 찍어줬습니다. 뭐 여기는 뭐 있을 것 같은데?
한 시간 걸어야 되거든요? 일단 가봅시다. 처음에 찍은 좌표는 구글맵으로 볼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 찍힌 좌표는 구글맵으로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가지고 살짝 기대감이 듭니다. 제가 귀신을 안 믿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찾아다니는 이유가 사실 귀신이 있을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잖아요. 있거나 없거나. 로또도 똑같죠. 당첨이 되거나 안 되거나 오십 퍼센트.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귀신의 존재를 밝히려면 우리 같은 무신론자들이 자꾸 귀신들의 신경을 긁어야 된다. 그래야지 얘네도 열통 뻗치니까 이제 저 같은 사람한테 붙어 있다가 자기가 힘을 쓸 수 있는 곳에 그 사람이 만약에 갔다, 음기가 강한 곳에, 그때 이제 복수하러 딱 튀어나오는 거지. 슬슬 시내에서 많이 벗어났거든요. 아, 여기 강아지 산책시키기 진짜 좋겠다. 아, 이게 뭐야. 어, 사람이 너무 없는 것만 좀 빼면은, 예, 그냥 시골 마을이네요. 슬슬 또 일본 특유의 그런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특별한 거는 못 느끼고 있어요. 중간에 뇌 케이크도 보였고 저런 쪼매난 제사상도 보였지만 저런 거는 뭐 일본 하면은 다 있는 거니까. 한 십오 분 정도 더 가면 되는데 점점 산 쪽으로 안내를 하고 있네요. 막 시체 같은 거 묻혀 있으면 어떡해? 나 일일이 전화번호 모르는데. 이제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슬슬 으시시해지는 것 같은데? 곰 나오는 거 아니야? 얼마 전에 이 토호쿠 지방에서 곰한테 몇 명 죽었다고 뉴스 난 거 봤거든요. 어, 씨, 무섭네. 아, 진짜 모기 없애버리고 싶다. 아, 이 X들 계속 따라 계속 따라댕겨. 뭐야 저게. 통행주의. 와, 씨. 뭐 도로를 이렇게 만들어놨냐? 어. 산사태 나기 딱 좋은데? 이제 요 앞이거든요? 지금 여기 숲으로 들어가라고 하거든? 그쵸, 딱 이 방향인데 어, 길이 있네? 아씨, 모기. 지금 요 어디라고 하거든요, 지도상으로는?
지금 정확히 여기거든요. 근데 보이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경사가 심해서 풀숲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 지금 딱 요 썩은 나무 쓰러진 저기거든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아, 모기 진짜. 아, 빨리 도망가야겠다. 뭐 요상한 비닐이나 이런 쓰레기는 있는데, 이건 뭐야? 여기에요, 여기. 지금 카메라 비추는 곳. 아무것도 없어. 썩은 나무 하나. 호, 호, 호. 여기 진짜 굴러 떨어지면 죽어요, 죽어. 조심, 조심. 어. 아, 탈출을 했, 했습니다. 아, 씨, 나 모기한테 탈출하고 싶어, 진짜. 이거 어플 만든 사람 꼭 모기한테 한 오백 방만 물렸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씨. 아무튼 오늘 음기를 찾아준다는 어플 써가지고 그 요상한 숲에 왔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결국엔. 그러면 오늘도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아, 빨리 가야겠습니다. 아, 진짜 몇 방을 물렸을까. 오늘 영상도 끝!